이 제도를 국민 10명 중 8명이 도입을 찬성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두배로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달라지는 이 제도에 대해 새로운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23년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제도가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 중에 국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자동차 관련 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시행될 제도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었지만 구체적인 시행 여부와 시기에 대해서는 확실히 나온 것은 없었는데요. 드디어 1월 31일 공청회를 열어 추진 방안에 대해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번 자동차 제도 개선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던 만큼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국민 상당수가 이 자동차 제도 개선에 찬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공청회를 거쳐 7월부터는 개선안이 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은 자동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셔서 궁금한 점들을 해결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페라리, 람보르기니, 맥라렌 등 슈퍼카들은 가격이 수억 원을 호가하지만 이런 차들의 특징 중 하나는 대부분 법인 명의로 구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슈퍼카 브랜드 차량의 10대 중 8대가 법인 차량으로 등록돼 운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국토교통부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최근 5년간 법인 명의 승용차의 신규 등록, 취득가액은 1억 초과 4억 이하 차량 중 71.3%가 법인 명의 차량이며 4억 초과 차량은 88.4%가 법인 명의 차량으로 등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증가되는 법인 명의 차량에 대해 용도에 맞게 사용이 되지 않고 사적 사용이 우려가 되는 만큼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가의 차량을 법인으로 등록하게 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구입비, 보험료, 유류비 등을 법인이 부담하며 세금 감면 혜택까지 챙겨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이 큰 만큼 관리도 그에 맞게 했어야 하지만 일반 차량과의 구분도 겉으로 보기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법인차 운행일지 작성이 의무화되어 있지만 서류를 꾸미는데 어려움이 없어 이에 관련한 제도가 허술하다는 점을 악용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이 꾸준히 제기가 되었었지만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었는데요. 하지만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나왔던 만큼 이에 대한 공약 이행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탈세에 대해서 엄정하게 대처하겠다는 정부의 취지에 발맞춰 법인차 역시 불법 탈세 등의 통로로 사용되던 오명을 벗어나야겠습니다. 올해 7월부터 시행이 될 새로운 제도가 법인 전용 번호판 부착입니다. 그동안 일반차와 법인차와의 구별이 쉽지 않았던 만큼 구별이 쉽게 되도록 변경됩니다. 부착 대상은 법인이 구매하거나 리스한 승용차와 공공 분야의 관용차와 공공기관이 구매 및 리스한 승용차가 적용 대상이며 법인 전기차의 경우도 전기차 전용 번호판이 아니라 법인차 구별이 쉽도록 법인차 전용 번호판을 부착하게 됩니다. 번호판 색상은 연두색을 제작해 부착할 예정이며 지금까지 없던 색상으로 법인 차량을 사적으로 운행하지 않도록 하는 예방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자신의 번호판이 카, 허, 후로 되어 있다면 민간기업이 대여 사업용으로 구매한 렌터카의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변경 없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현재도 렌터카는 구분이 잘 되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회사 돈으로 구매한 차량인 법인차를 사적으로 운행하게 된다면 업무상 횡령, 배임에 해당됩니다. 슈퍼카를 법인 명의로 구입하고 이를 사적으로 운행하면서 법인 차량은 탈세의 온상이라는 비난이 많았던 만큼 7월부터 시행할 자동차 제도의 변화가 탈세를 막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확실한 건 휴양지에 슈퍼카를 타고 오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 것이라는 예상이 됩니다. 기존의 법인 차량의 경우에는 기존의 번호판을 교체해야 세제 혜택을 주는 방향으로 검토 중이라고 하니 차차 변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자동차 제도 개선안이 시행된다면 약 15만 대 정도의 법인 등록 차량이 연두색 번호판으로 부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7월에 시행될 법인용 자동차 번호판에 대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러한 내용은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 발빠르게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소식도 복지 두배로 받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